최근 055형 구축함에서 새로운 장비가 포착되었습니다. 시운전 중인 함정의 갑판 위에 특이한 구조물이 설치된 모습인데 겉모습만 보면 마치 대형 크레인처럼 보입니다. 이 장비의 정체는 사실상 수직발사관 전용 보급용 크레인입니다. 원래 05나 052D 구축함의 수직발사관은 항구에 정박했을 때 대형 육상 크레인을 이용해 미사일을 장착합니다. 전원과 데이터 라인까지 연결해야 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는 항구에서만 보급이 가능했습니다. 하지만 실전 상황에서는 문제가 달라집니다. 만약 원양에서 교전 중 미사일을 모두 사용하면 어떻게 할까요? 매번 항구로 복귀할 수는 없으니 결국 바다 위에서 재보급이 필요합니다. 이번에 장착된 장비는 바로 그 해상 재보급을 위한 전용 시스템입니다. 즉, 055 구축함이 멀리 떨어진 바다에서도 장기간 전투를 이어갈 수 있도록 만든 해상 수직발사관 보급 장치인 것입니다.